3편 제16절 불공과 기도란. 불공하면 출가 득도한 지가 오래된, 즉 경륜이 많은 고참 승려께서 목청의 기교, 어산에 능통한 신들께서 불공을 해줘야 성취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오히려 불공은 행자생활을 하다가 계를 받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청정한 스님이 불공을 잘하는 것이다. 때묻지 않아 요령 피우지 않고 보태거나 빠뜨리지 않고 또박또박 정확히 하며 틀리면 그냥 넘어가지 않고 고쳐서 다시 하고 잘못할까봐 최선을 다하기 때문이다. 불공은 법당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남에게 보시, 즉 나눔이 모두가 불공인 것이다. 자비보시는 시법왕자요, 사사불공이면 처처불상인 것이다. 기도란 무엇인가? 참회이다. 내 자신을 참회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다. 자기를 참회하지 않고 나만 옳고 정당하다고 주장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다. 기도는 우리 안에 모든 것을 비우는 행위로 비웠을 때만 본래 면목이 드러나고 무엇이든지 채울 수가 있는 것이다. 기도는 내 마음을 채우는 행위가 아니라 내 마음을 모두 비웠을 때 부처님이 보이고 가피를 입는 것이다. 불공과 기도를 열심히 실천하는 것을 정진이라고 하는데, 정진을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즉 부처님 가르침을 어떻게 실천하느냐가 문제인 것이다. 이상으로 3편 제16절을 적겠습니다. 고맙습니다.